무슨 일이야?
할머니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습니다.
저도요.
지석이부터 해봐, 뭔지.
아니요, 할머니. 제가 먼저 할게요.
지희야,
당신이 왜 왔어?
그만해. 이러지 마.
아니야, 말할 거야. 할머니랑 오빠가 잘못 알고 계신 게 있어요.
아침에 얘기 다 끝났는데 또 무슨 변명을 하려고. 내 뜻 따르지 않을 거면 나가라. 더 들을 것도 없어.
그런 게 아니라요.
지희야, 내 말부터 들어. 두 사람 떠나면 안 돼. 할머니, 장서방이 아침에 저한테 찾아와서 사과했어요. 저는 그 사과 받아주고 싶습니다. 장서방을 원래 자리인 기획실 부장으로 다시 불러주세요.
지석아,
오빠, 말도 안 돼. 이 사람이 얼마나 더 우스운 꼴을 당해 속이 시원하겠어?
부장은 장서방이 너랑 결혼하기 전에 원래 능력으로 올라간 자리야. 그 자리 간다고 해서 뭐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어.
그건 안 된다. 내가 왜 이런 일을 하는지 몰라서 하는 말이야.
할머니, 만약에 지희를 내보내시게 된다면 저랑 똑같이 되는 겁니다. 평생을 밖에서 떠돌면서 외로워하고 가족을 원망하며. 전 지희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아요. 사실 할머니께서도 이렇게까지 모질게 하고 싶은 생각 없으시잖아요. 잘라낼 수 없어서 내치시는 건데 그렇게 하면 할머니도 평생의 한이 될 겁니다. 어때 장 부장? 내 제안이 싫어? 이대로 떠날 건가?
아닙니다. 부장이 아니라 말단 자리라도 괜찮습니다.
태정 씨.
지희야, 난 괜찮아. 다 버리고 갈 생각으로 공사장에서 일도 했는데 이렇게라도 형님 돕고 너 떠나지 않게 할 수 있다면 다 괜찮아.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, 형님. 죄송합니다. 먼저 나가보겠습니다.
지석아, 이럴 필요 없다.
할머니, 저 가족들 등 돌리게 만들어야만 이 회사 물려받을 수 있는 그런 무능한 놈 아니에요.
이번 일로 마음들이 단단히 틀어졌을 텐데 앞으로 널 힘들게 할 게 분명해. 그런데 왜 저런 녀석을 다시 회사로 불러들여?
걱정 마세요. 장서방 제 밑에 두고 잘 살펴볼 테니까. 지난번 같은 일 다시 못하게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.